저도 이제 처음에는 창업에 대한 이제 두려움이 되게 많았는데 청년을 위한 정책 그런 지원 사업 같은 게 정말 많으니까 조금이라도 어릴 때 창업을 해라. 전라북도 완주에서 들깨 참깨 농사 지으면서 믿고 먹을 수 있는 기름을 짜고 있는 친절한 박서방 박정규입니다. 원래 저는 이제 체육을 전공했고요. 미국에서 원래 태권도를 가리키면서 이제 태권도 사범했었는데 여기서 이제 아버님께서 농사를 짓고 계시는데 일하시다가 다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쩔 수 없이 내려와서 이제 그 아버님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농사를 도와드리면서 가공의 필요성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때 참깨랑 들깨 농사를 짓고 있어서 이제 그 기름을 한번 직접 가공을 해서 짜보자. 그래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 지금 한 2,000평에서 3,000평 정도 이제 참깨 들깨를 이제 나눠서 심고 있고요. 그리고 한 2,000평 정도 그 복숭아 농사를 짓고 있어요. 예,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참깨 들깨를 이제 가공해서 공장에서 이제 들기름, 참기름, 그리고 들깨가루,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그 저희가 새로 시제품을 만든 건데, 그 들깨를 짜고 난 다음, 들기름을 짜고 난 다음에 이제 들깨묵이 나오잖아요. 그 들깨묵을 이용해서 이제 그 강아지 간식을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오프라인으로는 그 완주 로컬푸드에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온라인으로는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우체국 쇼핑몰, 그다음에 아이디어스, 그리고 거시기 장터, 그리고 이제 여기저기 이제 많이 입점돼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먼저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받았고 가장 도움이 됐던 지원 사업이 그 고용성장 패키지 약 3천만 원을 받았어요. 그 자금을 통해서 저희 공장 인테리어랑 이제 홈페이지 제작, 그리고 시제품 제작하고 전체적으로 좀 상품화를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죠. 예. 그리고 그거를 계기를 통해서 후속적으로 이제 지원 사업을 이제 직접 찾아가고 이제 받게 됐죠. 올해 같은 경우는 가장 도움이 됐던 거는 사회적 기업가 육성 사업 통해서 이제 3천만 원을 받아서 이제 새로운 시제품도 개발하고, 농업기술 실용화 재단을 통해서 이제 판로를 새로 이제 개척하는 데 도움 많이 받았고요. 올 초에 청년 정책 자금으로 이제 뭐 지원 사업은 아니지만 그 대출을 받아서 전체적으로 이제 저희 기계도 <laughs> 하나 사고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일단은 이 공장을 이제 만들 때는 땅이랑 건물까지 해서 한 1억 정도, 그리고 이제 기계 정도 하면 한 1억 3천 정도 이제 들었던 것 같고, 저희가 창업한 지 2년이 아직 채 안 됐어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그때는 이제 배우면서 하는 단계라서 판로도 없고, 작년 같은 경우는 거의 생산을 거의 안 했다고 봐도 되고요. 올해부터 이제 좀 이제 체계를 잡고 판로도 많이 생기고 해서 생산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한 7천만 원 정도 매출이. 저는 이제 처음에는 창업에 대한 좀 두려움이 되게 많았는데, 일단 한번 질러 봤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좀 저도 늦게 창업을 한 케이스라서 청년을 위한 정책 그런 지원 사업 같은 게 정말 많으니까 조금이라도 어릴 때 창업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제 그런 사업 계획서 쓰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근데 이 사업 계획서 쓰는 것도 이제 처음만 어렵지, 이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이제 사업 계획 쓰는 것까지 다 알려주더라고요. 예, 그 이후로는 뭐 이렇게 제가 원하는 사업에 제 상황에 맞춰서 이제 지원할 수 있는 정도는 된 것 같아요. 네, 올해 목표는 저희가 이제 사회적 기업을 지정받는 게 목표였는데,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예비 사회적 기업을 이제 지정받았어요. 이제 일단 올해 목표는 뭐 조금 이제 이뤘다고 생각하고, 내년에 앞으로 일단 큰 목표는 당연히 이제 회사를 크게 만드는 건데, 내년에 목표는 저희가 6차 산업을 인정받는 게 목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맞게 좀 키워나갈 계획이고요. 저희 들기름과 참기름이 좀 해외로 진출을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